백작님이, 백작님. 아, 그리고 내가 아까 그 백작님 오셔가지고 말을 하다 말았는데, 그 뭐라 그러지? 혁준상이 있잖아요. 예? 혁준상이 그때 새벽에 방송 끝나고 저랑 얘기를 좀 했었는데, 보혜야 뭐 먹을 거냐? 제가 그때 밥을 안 먹었거든, 저녁을. 저녁 안 먹어가지고 뭐 먹으려 그랬는데 이제, 혁준상이 물어봤죠. 보혜야 뭐 먹을 거냐? 저는 이제 막 이제 새벽이니까 먹을 게 별로 없어요. 막 롯데리아라든가 아니면 맨날 먹던 석쇠불고기 맨날 새벽까지 하는 데 있거든요. 네, 석쇠불고기 아니면 뭐 집에서 뭐 라면 끓여 먹어야죠. 얘기 나왔었는데 라면 만약에 먹으면은 그 안성탕면 먹는다 그랬거든. 그래서 혁준상이 나한테 팁을 줬어. 라면 팁을. 나는 이제 라면 끓여 먹을 때 계란을 한 개밖에 안 넣는단 말이야. 그래서 계란을 넣었을 때 계란을 풀어. 여러분들 라면에다가 계란 풀었을 때, 예? 국물 되게 맛있어지는 거 아시죠? 물론 이제 계란을 안 풀었을 때, 네?
그래요? 네.
예.
말씀하세요.
네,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 라면에 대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, 지금.
네.
이제 라면에다가, 계란을 풀었을 때 국물이 맛있어지거든요. 예?
네.
근데 혁준상이, 거기다가 두 개를 넣으래. 하나는 풀고, 하나는 그냥 익히래요. 솔로몬을 알려준 거지. 근데 그런 사치를 부려도 되는가?
아니, 저는 라면에 거의 마지막쯤에 넣고, 마지막쯤에 넣으면 반숙되잖아요.
네. 예.
그래서 그 노른자 터트려가지고, 그 면 가지고, 전 그거 되게 좋아하거든요.
아, 찍어 드시는구나, 거기다가. 아. 야, 미쳤다, 미쳤어. 그것도 좋아요, 그것도 좋아요. 아.